네, 안녕하세요. 메이킹미니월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무래도 핫케이크 만들기를 할 것 같은데 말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준비물 소개할게요. 네, 소개 마쳤고요. 만들어 볼게요. 네, 그 다음에는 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두르신 다음에 가스레인지 켜고 이 핫케이크를 이렇게 조금씩 소량씩 부어가지고 구우면 끝입니다. 제가 그거는 동영상을 알려드릴 수가 없어서 완성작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만들었는데요. 집에 아무도 없고 이거 제가 만든 거라서 엄마가 만들라 해서 망쳤어요 이거. 에이, 다 망쳤네요. 근데 한번 그래도 한 조각 비주얼적으로 해서 한번 잘라볼게요.
작게 잘랐나봐요. 왜 안 되지? 근데 제가 시럽은 꿀밖에 없는데 꿀이 제가 별로 싫어해가지고 그냥 먹으려 해요. 얘네들 초코니까 다니까 비주얼 같나요? 이제 뽀샵, 이거 뽀샵이죠, 뽀샵. 네, 달라요. 맞다. 제가 속샷을 안 보여드렸네요. 네, 이거는 제가 그릇에다가 담고, 네, 속샷은 좀 더럽게도 이상하네요. 그쵸? 네, 네. 광고는 아니지만, 네, 달라요. 여기까지 제가 만든 핫케이크였고요. 네, 첫 요리 실험했는데요. 참, 네, 망치게 끝냈네요. <laughs> 네, 이건 세 겹이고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바이!